안녕하세요. 직장인이라면 모두가 기다려지는 10월 추석. 그렇지만 저희 셀러들은 대목일 수도 있지만 매출의 손실이 클 수도 있는 연휴입니다. 이 명절을 잘 대비하지 않으면 연휴 10일을 손해를 보게 되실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한 브랜드는 설 연휴에 이런 이유 때문에 피해가 크게 입으시고 저희에게 의뢰한 사례를 바탕하였습니다. 명절은 대목일 수도 있지만 대목을 챙기지 못하면 배송을 못하면서 매출이 로스가 심해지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대목을 챙겨도 이것을 챙기지 못하면 준비는 잘하고 매출은 올랐지만 반품률이 2배 가까이 올라가면서 오히려 손실만 커지게 됩니다. 그것은 물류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브랜드는 명절 직전 매출이 112%나 급증했어요. 하지만 반품률은 무려 2배 이상 상승했고 그중 62%가 배송 지연과 누락 때문이었습니다. 즉 주문은 쏟아졌고 시스템은 무너졌죠. 왜 이런 일이 반복됐을까요? 이 브랜드가 사용하던 물류센터는 정기 배송에 최적화된 구조였어요. 명절처럼 짧은 기간에 폭발하는 물량에 대응이 안 됐던 거죠. 출고 지연, 포장 누락, 시스템 오류까지 겹치며 고객 불만이 누적됐고 결국 재구매도 끊겼습니다. 그래서 이 브랜드는 전환을 결심합니다. 셀러나우는 단순한 추천이 아닌 해당 브랜드의 제품 특성과 주문 패턴을 분석해 명절 대응력 중심의 리포트를 제공했어요. 그리고 그 조건에 맞는 새로운 3PL을 연결했죠. 이제 바뀐 시스템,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브랜드는 8월 초 새 물류센터로 전환을 완료했습니다. 명절 전담 인력, WMS 연동, 이중 검수 시스템까지 입고부터 포장, 출고까지 모든 과정이 사전 시뮬레이션으로 통합되고 체계화됐어요. 이 변화는 숫자로도 증명됩니다. 명절인데도 배송이 빨랐어요. 이 한 줄의 리뷰가 판매 페이지 상단에 노출되면서 리타겟 광고의 전환율까지 올라갔습니다. CS도 줄고 브랜드에 대한 신뢰는 되살아났죠. 이 사례가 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정기배송과 명절 물류는 구조부터 다릅니다. 출고 시나리오와 SLA 없이 대응하면 실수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배송 하나의 실패는 브랜드 전체의 인상으로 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명절은 단순한 대목이 아닙니다. 고객 충성도를 시험받는 시즌이에요. 준비됐다고 안심하는 순간 10월 매출의 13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셀러나우는 지금 그 리스크를 줄일 방법을 제안합니다.